야, 에럭인가? 어? 어? 뭐 걸렸다. 히트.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자, 카드채비. 지금 해질 피딩이라 카드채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카드채비 달았고요. 전어 카드채비예요. 전어 카드채비에 메탈 달았습니다. 끝에 7g. 전어가 보이니까 혹시나 해서 메탈 던져보겠습니다. 야, 쳤어. 우와, 두 번 쳤어. 따라오면서 두루룩 물었어. 숏 바이트. 야, 에럭인가? 어? 어? 뭐 걸렸다. 히트. 근데 작은 거 같은데? 뭐지? 어? 자, 야, 오! 어? 아, 걸렸어. 1.5지, 2지, 1타 1피. 어휴, 깜짝아. 메탈에 물었네, 얘는. 짠. 카드채비가 진린가? 카드채비에 반응이 없어서 카드채비는 그만하고. 이거 하실 때 버클리 sandworm을 하시든 뭐 사딘을 하시든 웜 한 봉지하고 역지그 한 뭐 4개 5개 들은 거 한 봉지면 충분히 해요. 이거 지금 바닥을 찍는 루어가 아니기 때문에 상측만 살살살살살 톡톡톡 치고 스테이 줄 때 폴링 할 때도 받고 따라오면서도 받아요. 히트. 아, 얘 크다. 와, 멀리서 받았네. 치는 맛이 있어. 두지. 지금 집어 제대로 됐어. 아, 지금 채비는 줄보미 케미를 안 하고 캐스팅 볼 달았어요. 이거 저 뭐 볼락할 때 slow sinking용 야광, 그리고 밑에는 와이어, 그리고 역지그 2.5g에 버클리 sandworm입니다. 짜란. 야, 오늘은 사이즈가 좋은 것도 많이 나오네.
이 풀치 낚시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초보자분들도 다 하실 수 있는 생활 낚시고, 초저녁 피딩 때는 집어등이 없어도 잘 나와요, 초반에는. 근데 이제 야간에 진행하실 때는 집어등이 좋은 사람이 집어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집어등 뒤로 캐스팅해서 집어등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 양 가로, 저 집어된 쪽으로는, 밝은 쪽으로는 안 끌고 오고 끝스라 쪽으로 끌고 옵니다. Jerking 한번 주고 스테이, 톡톡톡 주고 스테이.
히트. 지금 무상한 거더라고. 오케이. 야, 이거 우럭 같은데? 느낌이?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? 나이스 샷. 자. 다친 건 다친 거고. 야, 얘 크다. 얘 두지? 넘는데? 어, 의외로 빠질 줄 알았는데? 짜란.